하나님 나라 복음을 살아가는 매일의 동행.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러라. 유대의 왕 헤롯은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예수를 죽이기 위해 찾아 나섭니다. 이에 천사가 요셉을 통해 아기를 애굽으로 이끌었고 아기는 헤롯이 죽기까지 그곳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에게 경배를 받은 아기 예수는 그들로 인해서 위험에 처해 애굽으로 피신하게 되었습니다. 헤롯은 동방의 박사들이 다시 돌아오지 않은 것에 심히 노해서 베들레헴과 인근 지역의 두 살 이하의 사내 아이를 모두 죽였습니다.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로 인해서 모든 아이들이 죽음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왕으로 오신 예수를 경배함으로 인해 일은 점점 안 좋게 꼬여가는 것 같습니다. 성인이 될 때까지 조용히 지낼 수 있었던 예수는 이방 땅인 애굽으로 피신해서 힘들게 살아가야 했고, 예수가 유대인의 왕으로 나셨음을 전한 동방의 박사들의 말 한마디로 인해 수많은 아기들이 생명을 잃어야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고 예수를 나의 왕으로 받아들이면 나의 삶이 형통하고 물질의 축복, 건강의 축복, 자녀의 축복이 넘칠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에 예수를 믿고 예수를 나의 왕으로 고백하면 학교에서, 직장에서, 모임에서 따돌림을 당하기도 하고 왕이신 예수를 따라 살아가다 보면 세상적으로 손해를 보기도 하고 축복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아가게 되기도 합니다. 일이 점점 안 좋게 진행되는 상황에서 마태는 고백합니다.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를 이루려 하심이라. 이 모든 일들이 우리 눈에는 꼬여만 가는 것처럼 보이는 일들까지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가 헤롯왕을 피해 애굽으로 피신해야 했던 그 순간부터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이미 시작되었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예수를 따라 사는 순간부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헤롯이 죽은 후에 아기는 이스라엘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아기를 데리고 나사렛이라는 동네로 향합니다. 나사렛이라는 동네. 나다나엘이 빌립에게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라고 말했던 것처럼 나사렛은 작고 볼품없는 동네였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를 왕으로 고백할 때 우리의 인생길은 꽃길이 아닌 가시밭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광야로 내몰리는 것 같은 삶이 될 수도 있고 애굽으로 향하는 것처럼 더더욱 세상의 일들로 고통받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아픔과 슬픔이 찾아올 수도 있고 나사렛이라는 동네로 향하는 것처럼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무시당하는 삶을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주께서 우리를 향해 계획하신 그 뜻을 이루려 하심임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큰 그림의 일부일 뿐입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이름 나사렛. 나사렛 예수. 예수님은 작고 볼품없는 도시 나사렛을 크고 놀라운 이름 앞에서 빛나게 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예수를 따르는 삶의 모습에 당당할 수 있습니다. 비록 가진 것은 적고 화려하지는 않아도 세상에서는 지위도 낮고 보잘것없는 삶처럼 보일지라도 우리는 부끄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작고 볼품없는 우리의 모습을 크고 놀라운 예수의 이름 앞에서 빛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따르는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끄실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큰 뜻과 계획을 이루어 나가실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도 우리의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예수를 고백하는 삶, 예수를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선한 것 하나 없는 우리 안에 선하신 예수 이름을 품음으로 선하고 빛나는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함으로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예수를 유대인의 왕으로 전한 동방의 박사들로 인해 일은 점점 꼬여가는 것 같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짐을 봅니다. 우리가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우리의 왕으로 고백할 때 우리를 찾아오는 수많은 고난과 아픔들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선한 것 하나 없는 우리 안에 왕으로 오셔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선한 이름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를 밝게 빛나는 영광의 길로 이끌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구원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